야곱이 빈털터리 야곱이 어떻게 해서 거부가 되었냐. 자, 오늘 보니까 나는 어느 때나 내 집을 세우리까. 14년 머슴살이 아내를 얻기 위해서 치른 신부값으로 처가살이가 아니고 머슴살이. 그렇죠? 야곱은 아내도 넷이 되고 자식들이 12이 된 쯤에 처가에서 더 이상 머슴살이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자, 외삼촌 라반을 찾아와서 그를 그의 처자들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보내달라고 합니다. 자, 야곱의 말을 들은 라반은 뭐랍니까? 야곱을 보내고 싶지 않겠죠. 왜냐하면 많은 이득을 봤으니까. 그래서 야곱으로 하여금 자기가 여호와로부터 복을 받은 사실을 상기시키고 야곱이 그를 사랑하거든 계속 남아있으라고 청합니다. 그러면서 품삯을 정하라고 해요. 이때 야곱은 그동안 쌓였던 울분을 터뜨립니다. 그의 외삼촌은 자기 때문에 부자가 되었다. 자기는 빈털터리라. 나는 어느 때야 내 집을 세우리까? 하리 한탄합니다. 그래서 야곱과 라반 사이에 자, 야곱의 품삯을 놓고 새로운 계약이 체결됩니다. 야곱은 계속해서 라반을 위해서 일한 대가로 양떼들 가운데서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것, 그리고 염소 가운데 점 있는 것, 아롱진 것만을 가지겠다고 주장합니다. 자, 대개의 경우에 양은 흰색이고 염소는 검은색이지 색깔이 다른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라반은 보니까 뭐 그거야 뭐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잘 됐다. 그러죠. 받아들이. 야곱은 자신의 의를 걸고 맹세합니다. 그렇죠. 라반은 흠 있는 양들과 염소를 다 골라내가지고 전부 자기 아들 다 줘. 그래 뭡니까? 오로지 흰 양과 검은 염소만을 야곱에 딱 맡겨. 요래가지고 그것도 3일 대 갈 거리를 쫙 떨자놓고 그거 어디 양치라. 요렇게. 자, 그런데 희한하지. 전혀 불가능한 데서, 그죠? 야곱은 부자가 됐다. 거부가 됐다. 자, 야곱의, 자, 그가 받은 이제 몫을 가지고 야곱이 뭡니까? 자기 재산 증식해서 오늘 보니까 애를 많이 써요. 그죠? 야곱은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의 가지를 취해서 그 껍질 벗기면 안에 하얀 게 나오겠죠. 흰물을 내가지고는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물 먹는 그 개천에 그 물구에다가 세워서 양떼가 물을 먹으러 와서 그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게 하는.
그래서 그 양들은 얼룩얼룩한 거, 재미있는 거, 아롱이고 나왔다. 또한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는 개천 앞에, 개천에다가 양떼 눈앞에 가지를 딱 꽂아놓고 새끼 베게 하고, 약한 거 오면은 안 오고, 이래가지고 그냥 그 튼튼한 건 전부 야곱 것이고 약한 건 전부 라반 것. <laughs> 그러니 이제 야곱은 매우 번창해서 양떼, 노비, 낙타, 나귀가 많은 부자가 되었다. 자, 그냥 그런 것 같은데요. 오늘 31장 1절 12절 보면 야곱의 고백이 나옵니다. 야곱이 부자가 된 것을 라반과 그의 아들이 곱지 않게 보거든. 이때 여호와께서는 야곱에게 뭐랍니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해요. 그러니까 야곱이 두 아내를 불러다가 들로 불러내가지고 사람 시켜서 이 사실을 알리면서 한 고백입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5절에 보면. 또 뭐랍니까? 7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셨다. 그렇죠? 9절에 보면 하나님이 외삼촌의 가축을 다 빼서 내게 주셨다. 그리고 11절 12절 보면 하나님이 꿈에 주의 사자를 보내가지고 내게 말씀하셨다. 눈을 들어보라고 했다. 봤더니 전부, 그러니까 이 숫양들이 전부 얼룩한 거, 그 뭐가 아롱이거든. 그래서 전부 나으니까 전부 튼튼한 건 전부 얼룩하고 아롱지고 재밌는. 그런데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전부 내게 줬다. 그러면서 뭡니까? 하나님이 말씀하기를 라반이 네게 행하는 내가 다 봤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고백을 하고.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이 본문에서 뭘 얘기하려고 이렇게 본문이 얘기했냐. 야곱의 결단입니다. 그렇죠? 야곱이 지금까지 아주 인간적인 방법을 잘 쓰는 사람이에요. 그리 뛰어납니다. 인본주의 명수입니다. 그렇죠? 야곱이 인본주의를 버렸다. 뭔 말입니까? 야곱이 불신앙을 버렸다. 인간적인 방법 안 쓰기로 했다. 야곱이 결단했습니다. 야곱이 제안한 걸 보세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슨 나무 껍질 빼기가 나왔더니 그거 쳐다보고 새끼 빼는데 전부 다 울렁하고 얼룩하고 아롱지고 점이고 말이 됩니까? 그거는 과학적으로 안 맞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이 왜 그렇게 했냐면, 거예요. 야곱이 지금 무슨 방법을 쓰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야곱이 미술을 쓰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야곱의 결단이란 말이에요. 야곱이 뭡니까? 내가 지금까지 한 거, 내 요 한 가지만 들어주면 되겠다. 뭐냐? 절대 불가능한 선택이에요. 그렇죠? 얼룩지고 아롱지고 재밌는 거 다 가져가세요. 그런데 지금부터 남는 거는 무조건 요런 거 나오면 놔주세요. 그러면 그런 양 한 마리 나눠야 되지. 다 가져가 보고. 완전히 하얀 양만 검은 염소 갖다 놓고, 그렇죠? 그것을 이제 아롱지고 저보는 걸 바라, 야곱이 그래 말합니다. 그렇죠? 다 가져가세요. 그리고 그러면 남은 게 뭐냐? 흰 양과 검은 염소밖에 없어요. 그럼 지금부터 내가 요거 치다가 만약에 여기서 아롱진 거 재밌는 거 얼룩 남으면 그건 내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 약속합니다. 여러분, 그게 인본주의 사는 사람이 가능한 겁니까? 잔머리 굴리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잔머리 굴리는 사람 절대 뭐예요? 불가능한 거예요. 잔머리 굴리는 사람이. 인간이 뭐 안 되는 걸 어떻게 그래 합니까? 야곱은 지금 절대 인간이 안 되는 걸 택하고, 그렇죠? 절대 있을 수 없는 걸 택하. 그 말이에요. 야곱의 결단한 거예요. 나는 절대 인본주의 쓰지 않다. 나는 인간의 마음을 절대 안 하겠다. 지금까지 그거 하다가 고생 진짜 했어. 그렇죠? 14년 동안 고생한 게 뭐야? 난 무슨 살이야? 아니, 무슨 여자였는데 14년 동안 무슨 살이겠습니까? 어? 그냥 좋으면 결혼하면 되지. 안 그래요? 완전히 외삼촌 라반이 이용해 다 뺏어먹어버려. 에이? 재미 봤는데 계속 지금 속으로 그게 좀 어디서 바보구만 이렇게. 그러니까 야곱이 이제 딱 결단을, 다시 말하면 마치 아브라함이 계속 불신하다가 조카가 가라. 그렇죠. 이제 더 이상 의지 안 하겠다. 네가 동하면 나 자면 네가 가고 싶으면 가라. 그죠? 그거는 아브라함의 결단이거든. 그죠? 믿음의 결단. 내가 너를 의지하지 않겠다. 내가 인간을 의지하지 않겠다. 나는 언약적 하나님 서겠다. 이래 만물의 상손 앞에서 단사하고 하나님 바라봤다. 그거 딱 비슷하잖아요. 여기서 야곱이 뭡니까? 여러분이 그 신풍나무 갖고 하는 뭡니까? 구체적인 기도로 말한 거예요. 그죠? 그냥 기도한 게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방법이라고. 우리 기독교인의 구체적인 기도가 뭐예요? 에이? 두루뭉실 기도. 그냥 세계복음화 해주세요. 뭐가 세계복음화한테? 하나님 성령 충만하세요. 뭘 성령 충만해? 기도하라고 하면 그냥 두루뭉실 기도. 그리고 이제 아프고 가면, 어? 기도해놓고 그 다음 가면 뭐 생각도 안 하고 뭐 했더라 이래.
이런 식으로 기도해요. 야곱이 지금 그런 게 아닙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그렇죠? 하나님 분명히 이 양 가운데 여기서 하나님은 분명히 내 몫을 줄 것이다. 그렇죠? 그걸 믿는 마음을 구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딱. 그는 미신을 말한 게 아닙니다. 야곱이 구체적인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요. 야곱은 그런 식으로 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뭡니까? 집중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죠? 집중 기도예요. 보세요. 양 올 때, 물 때마다 딱 오고, 계속 하나님. 절대 할 수 없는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능력 기도하고. 요걸 말하는 겁니다. 알아들었습니까? 그게 인본주의 아닙니다. 이상한 방법이 아니에요. 미신이 아니라니까요. 야곱이 지금 결단하고 야곱이 하나님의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방법이요. 집중하는 방법이에요. 그 말이에요. 우리는 그걸 구체적으로 해야 되고 집중적으로 해야 돼요. 여러분 이 기도를 빨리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셨다고 오늘 야곱이 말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야곱이 고백한 거 보세요. 야곱이 뭐랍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보호하셨잖냐. 하나님이 주셨다. 네 함축을 다 빼서 하나님 나에게 주셨다. 그렇죠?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해요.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다. 야곱이 기도의 비밀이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 누리는 기도의 비밀이 같다. 그래서 이거는 함께했다는 이론을 말하는 게 아니고 야곱이 하나님이 함께한 누림을 기도, 그렇죠? 이 누림의 기도를 했다는 말이에요. 그 응답을 말한 거예요. 얼마나 기도했으면 꿈에, 자, 여러분 정말 꼭 생각해보세요. 꿈에 나타납니다. 그렇죠? 얼마나 야곱이 기도 많이 했으면 꿈에 하나님께서 꿈에 야곱을 알려줄 막 그걸 알아서 알 만큼 응답. 그래서 야곱이 오늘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니까 이 응답을 가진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 증거를 외삼촌 앞에서 증거하고 자기 마누라 앞에 증거하는 거예요. 야곱의 with, 하나님 함께하면 누림의 전도. 이게 오늘 본문 메시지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붙잡을 게 뭐냐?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바른 복음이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바른 복음을, 왜 하필 바른 복음이냐? 하도 가짜 많으니까. 그렇죠. 여러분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른 복음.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복음이 뭡니까? 그리스도가 복음이랄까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모르고 교회 다녀요. 그 종교생활이요. 교회 다니면 망합니다. 응답 없어요. 나중에 망해버립니다. 왜? 복음을 뿌리면 되는 게 없다. 왜냐? 그리스도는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린 것이다. 그렇죠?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 재앙, 지옥의 권세를 멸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뭡니까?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복음이어야 돼요. 그렇죠? 이 복음 아닌 것들은 가짜 복음이에요. 지금까지 교회 다니는 사람, 되는 게 없는 사람 특징이 뭐냐 하니까, 요 복음 아닌 교회 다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사람은 특징이 뭐냐? 뭐가 되는 게 없어. 이 사이 대답 안 되고. 마지막에 가보면 남는 게 하나도 없어. 마치 의회적이냐면 하나님이 죽은 것 같다고. 왜? 그건 자기가 복음 틀린 복음 붙잡고 그러지 말인데 모르니까. 우리는 야곱이 붙잡은 언약이 뭐냐? 여자에서 올 것이다. 그거 사단을 박살낼 것이다. 그렇죠? 그거 희생을 당해서 우리 죄를 살 거다. 이거 붙잡았단 말이야. 이 복음이어야 돼요. 그래야 복음. 맞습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붙잡은 것 같으면, 여러분 분명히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자 같으면 뭐가 됩니까? 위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 왜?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니까. 하나님 떠나면 죄 문제이요. 그 장물 사단 것 같다 이 말이요. 그렇다면 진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에게는 뭐가 하는 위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임마누엘 하리라. 그렇죠? 처녀가 있다. 그 임마누엘 하리라. 그런데 마태복음 1장 18절 24절 보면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 임마누엘이에요. 그분이 오셨다고 말이에요. 그렇잖아. 그래서 그 예수님 뭐랍니까? 제자들 데리고 다니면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 살고 못해 아니라 따라와봐. 그렇죠? 나와 함께 말이에요. 그러면 뭡니까? 마가복음 3장 14절 15분 제자들 보면서 부르신 이유가 뭡니까? 함께 있기 위하며 또 보내사 전도도 합니다. 기를 던져 권세 있게 하며 함께. 자, 중간쯤 가서 제자들 모으고 요한복음 15장 보니까 의미입니까? 또 이 비밀 말합니다. 나는 포도나무다. 너희는 가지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으면 절로 열매 맺는다. 잘려버리면 열매 못 맺는다. 함께. 알겠어요? 마지막에 그랬습니다. 제자 파송 뭐랍니까? 가서 제사 삼으로 말씀하시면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나게 되고 항상 함께.
여러분이 이 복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진짜 믿으면 어디 됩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을 걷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가지 알지 못하냐. 이래 됩니다. 정말로 여러분이 그 바른 복음이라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성령을 함께 하신다. 그렇죠? 그 성령이 여러분과 동행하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 성령이 뭐랍니까? 충만 능력주이고 딴 것이 될 것이다. 요렇게 하나 돼요. 그렇죠? 위드. 그러면 우리가 이 복음을 맞다면 여러분이 뭐가 되느냐? 또 함께가 나타난 두 가지 비밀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이 with 함께 누리는 기도의 비밀입니다. 그렇죠? 기도의 비밀. 뭡니까? 함께를 누리는 기도 비밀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보고 말해요. 반드시 세 가지 기도해라. 복음 누리는 기도. 그렇죠? 여러분이 분명히 믿는 예수 그리스도로 언약 잡았으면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누리면 돼요. 그래서 누리면 답 나오게 됐어요. 문제 사건 붙잡지 말고 그리스도 누려보세요. 답이 나옵니다. 그렇죠? 어려움 왔습니다. 어려움 붙잡지 말고 그걸 누려보세요. 답이 나온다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바로 같은 고백이 돼요. 나는 저 높은 데도 낮은 데도 취할 수 있다. 가난도 괜찮고 부자도 괜찮다. 일체 비결을 깨달았다. 뭡니까? 내게 능력 중에 내가 모두 할 수 있느냐. 이런 답이 나옵니다. 어떤 것도 상관없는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누려보세요. 진짜 그래서 모두 해결한 증거가 나온다니까요. 요걸 안 누리고 확인 안 되니까 자꾸만 문제 없으면 빠져. 여러분이 with를 누리는 기도의 비밀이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누리다 보면 그리스도 누리면 그리스도 안에 축복이 있어요. 내 그리스도 붙잡아 하나님 나 그리스도 안에 축복이 있어요. 요걸 누리는 겁니다. 그게 신분입니다. 신분적 권세. 신분인데 요약해 뭡니까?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것이죠. 성령 충만 오력입니다. 이걸 누리는 겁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또 뭡니까? 여러분 성령이 함께하는 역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 천사가 도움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서 주의 사자를 보내는 보좌 축복입니다. 이 천사를 누리는 여러분이 요거의 누림이 뭔지 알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또 하나 깨달았어요. 그래서 안에서 주어지는 위에서 주의 권세, 요걸 누리게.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분명히 누리면 간구하거나 명령하면 됩니다. 권세. 그렇죠. 복음 누린단 말을 아시겠습니까?
뭔 말인지 모르겠다 싶으면요, 복음을 모르는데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렇잖아요. 아, 그리스도 모르고 그 사람 축복 모른단 말합니까? 여러분이 그게 여러분이 예수 믿어서 와 있다니까요. 진짜 그래서 붙잡은 순간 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걸 누려야 돼요. 그게 with의 누림이에요. 그렇죠? 여러분이 이걸 누리다 보면 뭐가 누리냐? 그때 다른 기도 되지. 맞다. 이제부터 내가 정시무시로 이렇게 딱 기도하고 있는데, 집중하고 기도했는데, 뭡니까? 하나님 나라 이 말이에요. 나라가 임하기 전에 여러분 자신이 이거 기도하는데 행복해. 편하게 돼. 기쁘게 돼. 그 누리다 보니까 기다릴 수 있는데 기다리면 보니까 하나님 나라 임하면 문이 열려. 그렇죠? 요 축복을 드려요. 여러분이 세 번째 기도 뭡니까? 그러다 보면 도전하는 기도돼요. 도전하는 기도. 그제서야 사도행전 8절에 마지막 때 기다려라. 너희가 몇 날이면 성령을 세례받을 것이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 건너가 땅에 증인될 것이다. 이게 믿어요. 이거는 뭡니까? 도전 기도입니다. 그렇죠? 지금부터 이제는 내가 성령 충만과 하나님 능력 받아가지고 세계복음하는 것이다. 그렇죠? 이게 도전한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거는 깊은 기도예요. 영적 탑을 하는 겁니다. 영적 탑을 가버리면 하나님 능력이 임하면 여러분이 영적 탑 갔는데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이래 여러분이 저기에 탑이 가게 돼요. 공부에 탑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응답이 있어요. 그때부터 여러분이 세계복음화 가는 거예요. 전도문이 열리게 돼요. 그렇죠? 전도는 하는 게 아닙니다. 증인이 되라 이렇게. 증거없는데 무슨 전도 됩니까? 증인이 되리라. 그렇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에 증인될 것이다. 고개를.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기도로 균형을 이루어야 돼요. 알겠어요? 누림과 기다림, 도전. 이 세 가지 균형을 기도. 이래 하다 보면 뭐 해야 됩니까? 뭐 해야 돼요? 24시 기도. 이 알아요. 기도 체질대로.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이제 잠깐 아쉬우니까 저 혼자 있으니까 메시지 놓고 기도하고 싶어. 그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속에 내가 또 많은 우리 렘넌트, 군에 간 렘넌트들 막 기도하게 돼요. 어? 기도 속에 우리 몸 아픈 우리 권사님들 막 기도하게 돼요. 기도 속에 우리 참 교회 잘 안 나오는 기도하게 돼요. 기도하고 싶어져. 뭐든지 기도했어요. 그렇죠? 24시에 말이 기도했어요. 우리가 with가 사실이라면 이걸 누리는 기도가 돼요. 그렇죠? 그러면 왜 됩니까? With 이 함께를 실현하는 전도의 스케줄이 와요. 그렇죠? With가 실현되는 전도의 스케줄. 이 속으로 가게 돼요. 왜냐하면 반대 응답하면 하나님 문을 여실 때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진 복음을 전달하게 됩니다. 하나님 전달 문을 여시죠. 전달했는데 영접한 사람이 맞아요. 그렇죠? 영접한 나온 게 그 정도 아닙니다. 교회로 인도받아요. 예배를 회복할 사람 와요. 그렇죠? 예배로. 여러분 뭡니까? 여러분을 따라갈 제자가 일어납니다. 여러분과 똑같이 하고 싶어서 나와요. 요게 그러니까 with를 실현하는 전도의 스케줄입니다. 이렇게 with라는 것은 되게 돼요. 여러분 누리는데 실현돼, 가는 곳마다 실현돼야 돼요. 그렇죠? 이래 가다 보면요, 하나님이 여러분 계속 그겁니다. 한번 가보세요. 여러분이 앞에 누리는 게 있으면 제대로 와요. 그 보고 따라가면 돼요. 응답 따라. 그렇죠? 하나님이 지역 살리는 여러분 축복이죠. 지역 살리 중직자를 축복하십니다. 여러분 때문에 지역이 살게 됩니다. 그렇죠? 그게 지교예요. 하나님이 지역 살리는 증거 준다니까. 그리고 여러분 통해 제자가 붙게 하고 같이 캠프 되게 하고 여러 지역 다 살리게. 여러 하고 있다 보면 왜 되냐? 하나님이 여러분과 반드시 만남 주신 다민족. 그렇죠? 외국인 만나요. 여러 선교물이에요. 하나님 주십니다. 선교는 반드시 요거 깨달은 선교사와 요거 이해 중직자 만남이 돼야 돼요. 하나님 그렇게 하죠. 여러분 중직자 축복 주시면서 고응답 온다니까요. 그럼 뭐 하시냐? 그때부터 여러분이요, 하나님께서 어떤 방향이냐? 저 황금 어장으로 황금어장 사기 제한제도 하나님 뭘 가죠? 그 문을 여십니다. 이렇게 계속 with가 실현돼 가다가 로마도 봐야 가게 돼요. 알아듣겠습니까? 안 가봐서 잘 모르겠지. 에? 가게 됩니다. 에? 그렇잖아요. 마가다락방 모여가지고 복음 누리는 기도 했는데, 그렇죠? 그 계속 갔잖아요. 그죠? 하나님 응답을 따라가면 돼요. 그러면 뭐가 안 된다면 결국은 내가 with를 누리는 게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렇죠? 알고 보면 복음이 안 된단 말인데, 그럼 다 안 되는 겁니다. 야곱이 이게 되어야 됐다, 이 말이야. 그렇죠? 야곱이 복음 알았는데 누리면 안 됐거든요? 알았어요. 갖고 인본주의 다 망했어요. 고생, 그렇죠? 왜? 누리면 안 되니까. 결단해, 그요. 맞다. 왜 하나님 살아계신 나와 함께 하는데 내가 왜 뭐냐? 그렇죠? 내버려버려요. 본격적 with를 누리셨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누리셨다. 요 증거가 나게. 그렇죠? 응답 오니까 저절로 증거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결론입니다. 언약 백성의 결단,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분명히 그리스도, 여러분은 언약 백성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결단하셔야 돼. 뭐 두 가지입니다. 내가 조건이냐 신분이냐 결단. 많은 사람들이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서 조건을 자꾸 붙잡아요. 응? 환경이 어떻다, 형편이 어떻다, 내 가진 게 어떻다, 위치가 어떻다 이럽니다. 그 사람은 안 됩니다. 왜냐? 선택을 잘못해요. 그렇죠? 그러면 그 붙잡으면 어디 되냐? 분명히 불평, 원망, 시기, 질투 나오게 돼요. 그렇죠? 되면 그만해요. 그렇죠? 그 네거티브죠. 뭐 자꾸 부정적 말. 왜? 조건을 선택하래. 언약 백성이 그걸 선택하면 안 돼요. 언약 백성 신분을 선택해야 돼요. 그렇죠? 조건 선택이 아니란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렇죠? 나는 뭐요? 언약의 백성이다. 나는 뭡니까? 제자다. 나는 뭐요? 렘넌트다. 나는 이 시대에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다. 그렇죠? 나는 흩어진 자, 뭐요? 숨겨진 자다. 나는 뭡니까? 서밋, 전도자다. 신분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달라요. 두 번째, 눌릴 것이냐, 누릴 것이냐. 그렇죠? 앞에 잘못 선택하면 눌리게 돼 있고, 바로 선택하면 누리게 돼 있어요. 야곱이 만약에 조건을 선택했더라면 끝난 거야. 그렇죠? 나는 뭐냐, 이거라. 응? 14년 고생 나 이거 뭐야? 응? 난 거지 때부터. 원망, 불평, 시기하고 끝나버려요. 그렇죠? 거지 돼가 살아. 야곱이 아니라 결단한 거예요. 나는 조건 선택 안 한다. 그렇죠? 가감 말하자 외삼촌인데 절대 안 될 조건은, 그렇죠? 그거는 조건이 아니에요. 나는 신분을 선택하겠다. 나는 언약의 백성이다. 그렇죠? 나는 언약의 족장이다, 이 사람아. 그래 보세요. 그리고 뭡니까? 눌릴 것이야. 눌리면 뭐 됩니까? 나는 막 되는 거 없고. 안 그렇죠? 난 누릴 것이다. 그렇죠? 이 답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복음을 누리고 위대를 누리적하라. 이게 오늘 우리 발잡의 결론이요. 한 주간 동안 여러분요. 자, 생각해보세요. 제가 가능하면 설교를 빨리 하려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간단하다 했으니까 많이 가지고 묵상 기도해 봐야 돼. 왜냐하면 이거 설명하려 한참 걸려야 되는데 간단해. 그렇죠? 앞으로 더 짧게 할 거예요. 50분 딱 끝나고. 그러니까 50분 하다 막 땅 하면 땡 그만해버려. 대신에 다 적어놔기 때문에 나가. 그냥 그거 보면. 근데 요점 얘기해. 한 주간 많이 기도해 봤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시대의 언약의 백성님 감사합니다. 분명히 언약 가진 자 하나님은 세계복음화의 완비한 계획 속에서 모든 축복 준비를 하세요. 우리는 위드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이걸 누리는 기도, 이걸 실현하는 전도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정말로 하나님 야곱처럼 갱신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